안녕하십니까, 제우스TV입니다. 오늘은 달고나 뽑기를 해보겠습니다.
불은 약하게 하고요.
엄마 이렇게 하면 보이나? 엄마 봐봐, 빛을 비치지.
설탕은 두 숟가락 갖고 와.
오, 처음이야, 처음이야. 지금 녹고 있나? 휘저을까?
설탕이 조금씩 녹기 시작하면 나무젓가락으로 휘저어줍니다.
오, 설탕 흘렸어. 괜찮아?
주걱에서 넘지 않도록 설탕은 조심스럽게 휘저어줍니다.
아, 이거 너무 단점 말하는 거 아니야? 큰 게 있네? 부셔. 큰 건 안 없어지나? 아, 뭐해? 아! 근데 이거 왜 큰 거 안 없어져? 뽀개? 와, 이거 팔 아프네. 지금 아직 있지?
됐어.
자, 이제 소다를 넣습니다. 또 휘저어줍니다.
부풀 때까지.
지금 부풀고 있죠?
됐어.
됐습니까? 이게 또 타니까 빨리 해야 돼.
됐어.
아니야, 아까워. 뭐 타고 있는데?
됐어. 더 안 돼. 더 안 돼. 더 안 돼.
그래도 아까우니까.
빨리 뚜껑 눌러.
누르겠습니다. 오!
됐어. 이제 문이 불러.
하트.
이제 꾹 눌러.
꽉 눌러, 이렇게.
됐어.
이제 빼?
응. 빼.
자, 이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달고나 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아, 이거 뜨거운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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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자, 남은 모양을 합체하면 하트 테두리가 되죠. 여기에다 하트를 넣으면 이렇게 있던 게 펴져집니다. 두근, 두근, 두근. 제우스티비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꾹꾹 눌러주세요. 싫어요는 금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럼 이만.